안녕하세요, 김성택입니다. 오늘은 객실 판매율을 높이는 펜션의 컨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션을 잘 운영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컨셉입니다. 남들과 차별화되는 독특한 컨셉을 잘 만들었느냐 만들지 못했느냐에 따라서 펜션의 판매율은 크게 좌우됩니다. 그저 많은 사람들에게 이 펜션이 노출된다고 해서 판매가 잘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소비자들에게 백 번 노출될 때 한 번 판매가 되는 펜션이 있는데 반해 눈에 띄는 매력적인 컨셉을 만든 펜션은 소비자들에게 백 번 노출될 때 열 건 판매가 되기도 합니다. 소비자들에게 내 펜션을 어떻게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연출할 것인가? 가장 기본적으로 상품의 상태, 즉 펜션 건물의 디자인이 기본이 됩니다. 그리고 그 건축물에 살을 잘 붙여서 포장한 후에 노출할 수 있는 모든 광고 도구를 이용해서 잘 알려야 합니다. 펜션의 가장 기본적인 바탕은 펜션의 건물입니다. 펜션을 건축할 건축회사를 결정했다면 건축주의 생각이 모든 공사에 우선시 되어야 하고 책임 또한 건축주의 몫이 되어야 합니다. 간혹 몇몇 건축회사들은 자신들의 까다롭고 앞선 디자인을 건축주에게 주입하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축주가 생각한 디자인을 올드하다고 하거나 요즘엔 이런저런 디자인이 인기라면서 자신들이 생각한 디자인에 건축주의 생각을 끼워 맞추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전문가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하지만 펜션 사업을 주도해 나가야 될 건축주가 기획한 방법과 컨셉, 이것을 기본으로 해야 합니다. 디자인이 매우 훌륭하고 고급스러운 예쁜 객실만이 고객의 눈을 사로잡는 컨셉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펜션 창업 컨설팅을 오랫동안 하면서 펜션의 건축물과 디자인에 대해서 기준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펜션의 건축물은 건축 전문가들이 봤을 때 만족스러운 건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펜션을 이용할 고객의 눈높이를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이십 대에 맞추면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이 해외로 허니문을 떠날 때 그때 사용할 만한 객실 디자인을 만들 수 있다면 객실 판매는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펜션의 컨셉과 스토리를 입힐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건물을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흙집 형태는 스파나 풀빌라에 비해서 객실 완성도는 떨어질 수가 있으나 흙집의 이미지를 잘 살려서 향수와 그리움, 추억이라는 이미지를 살려서 노출할 수도 있고 한 개의 방 안에 엄청나게 많은 곰인형을 가득 집어넣어서 테디베어 펜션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넓고 황량한 땅에 군대 분위기로 만들어서 군대 캠핑 펜션으로 바꿀 수도 있고 하나부터 열까지 미취학 아동들에게 맞춰서 키즈 펜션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소비자가 느끼기에 충분히 매력적인 이미지로 만들었다면 명확히 펜션을 나타낼 수 있는 카피, 문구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펜션을 대표하는 사진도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만약 그런 사진이 없다면 연출해서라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노출되는 모든 플랫폼에 동일하게 노출해야 합니다. 블로그나 카페, 광고, 에스엔에스 등 소비자들이 어디서든 해당 펜션의 이미지를 접했을 때 명확하게 어떤 펜션인지를 쉽게 이해하고 강하게 기억에 남도록 해야만 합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소비자가 원하는 것을 보여주면 됩니다. 그게 가장 쉬운 세일즈 방법입니다. 소비자가 원하지도 않는 평범한 객실을 아무리 넓게 촬영해서 보여줘봐야 팔리지 않습니다. 펜션의 예쁜 객실 이름도 역시 소비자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소리와 뜻만 좋은 샹그릴라 방 또는 프로방스 방 이런 식으로 만들어봐야 방은 팔리지 않습니다. 소비자들의 머릿속에 담고 있는 정보를 충분히 이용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숙소에 대한 정보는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펜션의 이미지로는 이제 더 이상 젊은 소비자들을 잡지 못합니다. 펜션은 개념상의 용어일 뿐 법률상의 용어가 아닙니다. 법률상의 용어는 민박업 아니면 숙박업입니다. 만약 더 높은 매출과 더 높은 객실 가동률을 만들려면 일반적으로 펜션하면 떠올리는 획일적인 펜션 이미지에서 탈피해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컨셉은 집요할 정도로 지속해서 노출해야만 합니다. 펜션의 컨셉 만들기는 펜션을 잘 판매하기 위한 매력 만들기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가장 기본이며 가장 필요한 작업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